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 아서스가 이런 짓을 했다니.
제이나! 제이나 프라우드무어!
우석영?
아, 제이나. 여기에서라면 자네를 찾을 수 있을 줄 알았네. 아서스는 어디로 간 건가? 함대를 어디로 이끌었지?
그는 떠나기 전에 절 찾아왔어요. 전 아무래도 함정 같다고 가지 말라고 애원했었죠.
어디로?
노스랜드요. 말가니스를 쫓아 노스랜드로 갔어요.
망할 녀석. 테레나스 국왕 폐하께 알려야겠네. 아, 너무 자책하지 말게, 제이나. 이 학살은 자네가 벌인 게 아니니까.
이 땅의 망자는 당분간 잠자코 있을지도 모르지만 착각하지는 말게. 그 젊은 왕자가 혹한의 북부에서 찾을 수 있는 건 죽음뿐이야.
뭐라고요? 아서스는 옳다고 믿는 일을 한 것뿐이에요.
그 점은 칭찬할 수도 있겠지만 그 열정 때문에 파멸에 이르겠지. 젊은 마법사여, 이제는 자네 몫이네. 백성을 이끌고 서쪽의 고대 대륙 칼림도어로 가야 하네. 그곳에서만 어둠과 맞서 싸우며 이 세계가 불길에 휩싸이는 걸 막을 수 있을 게야.
여긴 빛마저도 버린 대륙입니다. 태양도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울부짖는 바람에 뼛속까지 시린데 아무렇지도 않으신 것 같군요. 왕자님, 괜찮으십니까?
부관, 병력은 전원 도착했나?
거의 다 왔습니다만 일부 함선은 아직...
알았다. 우선 적절한 방어 태세를 갖춘 주둔지를 건설해야 한다. 어둠 속에서 무엇이 우리를 노리고 있을지 모르니까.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섬기겠습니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빛과 함께하리라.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얼음
트롤인가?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위험한 상황인가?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천박한 것. 내 분노를 느껴라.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구원받지 못하리라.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아, 금광이구나. 저기에 기지를 건설하자. 적의 공격이다. 피해라!
이런 맙소사. 언데드가 아니잖아. 다들 살아있잖아.
무라딘? 무라딘 브론즈 비어드님이십니까?
이럴 수가. 자네가 우리를 구출하러 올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구출이라고요? 사실 당신이 여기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상관없네, 왕자. 어떻게든 도와주기만 하면 되니까. 우린 공격을 받아서 뿔뿔이 흩어졌네. 지원해주면 정말 고맙겠네.
물론 도와드리겠습니다. 어서 가시죠. 빛과 함께하리라. 물론이지.
예, 나으리. 좋아요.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작업 준비 끝.
무슨 일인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디로 가지? 알겠다, 오버. 음속 장벽을 돌파한다. 뭐?
작업 준비 끝.
저쪽이라고? 에이, 안녕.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래, 어디까지 간다고?
네. 작업 준비 끝.
그렇게 합죠.
좋아요. 그러죠.
아, 당신이군. 알았다, 본부. 쥐도 새도 모르게 접근해주지.
작업 준비 끝. 더 일하라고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작업 완료. 작업 준비 끝.
물론이지.
작업 완료. 작업 준비 끝.
그렇게 하겠다.
난 준비됐네. 망치 나가신다. 어서 갑세. 그래, 바로 이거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작업 완료.
빛을 배신한 자여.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좋아, 가자고.
예, 나으리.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아, 당신이군. 뭐? 저쪽이라고?
작업 완료.
쥐도새도 모르게 접근해주지. 음속 장벽을 돌파한다. 알았다, 본부.
네. 무슨 일이죠? 좋아요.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예, 나으리. 그러죠. 작업 완료.
그렇게 합죠.
그렇게 하겠다.
그래, 어디까지 간다고?
연구 완료.
무슨 일이죠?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예를 위하여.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안 그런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안 그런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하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물론이지.
작업 완료.
명예를 위하여. 빛과 함께하리라.
작업 완료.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난 준비됐네.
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장전 완료.
그러죠. 좋아요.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물론이지. 위험한 상황인가?
더 일하라고요?
좋아, 가자고.
알겠다, 오버.
좋은 생각이다.
장전 완료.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무슨 일인가?
연구 완료. 연구 완료.
장전 완료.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어서 갑세. 일 번 사수 대기 중. 알겠네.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안 그런가?
빛과 함께하리라. 좋은 생각이다. 위험한 상황인가? 천박한가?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무슨 일인가? 무슨 일인가? 발사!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그렇게 하겠다.
어서 갑세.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좋은 생각이다.
더 일하라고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예, 나으리. 그렇게 합죠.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연구 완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난 준비됐네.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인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물론이지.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어서 갑세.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빛과 함께하리라.
안 그런가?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뭐가 필요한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위험한 상황인가?
무슨 일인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정의가 도래했노라.
난 준비됐네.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그러죠. 좋아요. 그렇게 합죠.
에이, 안녕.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작업 완료.
빛과 함께하리라.
박격포 나가신다.
명예를 위하여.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물론이지.
난 준비됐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빛과 함께하리라.
안 그런가?
그렇게 하겠다. 내 분노를 느껴라.
연구 완료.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연구 완료.
명예를 위하여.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작업 완료.
위험한 상황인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어서 갑세. 한번 해볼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명령을 내리십시오. 잽싸게 끝내죠.
모든 이들을 돕겠다.
안녕하쇼. 이거나 먹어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연구 완료.
작업 완료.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쇼. 이동 개시.
빛과 함께하리라. 좋은 생각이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빛과 함께하리라.
어디로 갈까요? 연구 완료.
위험한 상황인가? 그렇게 하겠다.
장전 완료.
무슨 일입니까, 친구?
작업 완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명을 내려주십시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뭐가 필요한가?
명예를 위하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장전 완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당장 싸우러 가시죠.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어디로 갈까요?
작업 준비 끝.
빛이 곧 나의 힘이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연구 완료.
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좋아요. 작업 준비 끝. 그렇게 합죠. 그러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알겠습니다, 나으리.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당장 싸우러 가시죠.
위험한 상황인가? 명예를 위하여.
작업 준비 끝.
안녕하쇼.
그렇게 하겠다.
안녕하쇼.
빛과 함께하리라.
저기 있네. 그런데 아직도 언데드에게 공격받고 있군.
제군 진격하라. 드워프들을 도와줘야 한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작업 완료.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무슨 일인가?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작업 완료.
연구 완료.
물론이지.
작업 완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연구 완료.
위험한 상황인가?
당장 싸우러 가시죠.
빛과 함께하리라.
작업 완료.
네, 전하. 국왕 폐하를 위하여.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명예를 위하여.
작업 완료.
그렇게 하겠다.
어디로 갈까요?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빨리 좀 움직여.
말가니스가 저기 숨은 게 분명하다. 당장 파괴해야 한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좋은 생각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로 가지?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로 갈까요? 안녕하쇼. 잽싸게 끝내죠.
무슨 일이죠? 좋아요.
빛과 함께하리라.
당장 싸우러 가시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어디가 아프십니까?
네. 그렇게 합죠. 그러죠. 그렇게 합죠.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일하라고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러죠. 좋아요. 예, 나으리. 알겠습니다, 나으리.
위험한 상황인가?
연구 완료.
좋은 생각이다.
일 번 사수 대기 중. 그러지. 내가 처리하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서 갑세.
알겠네.
빛과 함께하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위험한 상황인가?
다친 사람 있습니까?
명예를 위하여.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안 그런가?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빨리 빨리. 같이 가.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예, 나으리. 작업 완료.
연구 완료.
더 일하라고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작업 준비 끝.
물론이지. 위험한 상황인가? 그렇게 하겠다.
난 준비됐네.
당장 싸우러 가시죠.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인가?
어디로 갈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안녕하쇼. 다리 좀 움직여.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서둘러 땅 깔고 녀석아.
지금 간다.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합죠.
아, 당신이군.
네.
난 준비됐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갑세. 한번 해볼까?
빛과 함께하리라.
무슨 일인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작업 준비 끝.
안 그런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무슨 일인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빛과 함께하리라.
어디로 갈까요?
안 그런가?
작업 준비 끝.
네.
예, 나으리. 그러죠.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그렇게 하죠.
무슨 일이죠? 작업 준비 끝. 좋아요.
난 준비됐네. 그래, 바로 이거야. 망치 나가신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가 필요한가?
위험한 상황인가?
작업 준비 끝.
명예를 위하여.
어서 갑세.
당장 싸우러 가시죠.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서 갑세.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더 일하라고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준비 끝. 예, 나으리. 좋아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렇게 합죠. 그러죠.
연구 완료.
빛과 함께하리라. 그렇게 하겠다.
난 준비됐네.
안녕하쇼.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작업 완료.
안녕하쇼.
위험한 상황인가?
무슨 일인가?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어디로 갈까요? 연구 완료. 이동 개시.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빛과 함께하리라.
안 그런가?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무슨 일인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작업
명예를
자네
완료.
위하여.
당장 싸우러 가시죠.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안 그런가?
박격포 맛 좀 봐라. 박격포 먹어.
어서 갑세. 해보세나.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연구 완료.
난 준비됐네.
위험한 상황인가?
작업 완료.
전하,
못 짓겠는데요?
당장 싸우러 가시죠. 박격포 맛 좀 봐라. 박격포 먹어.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디로 갈까요?
어서 갑세.
안녕하쇼.
빛과 함께하리라.
무슨 일인가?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탁월한 선택입니다. 당장하지요. 빨리빨리 같이 가.
위험한 상황인가?
난 준비됐네.
안녕하쇼.
무슨 일이죠? 좋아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더 일하라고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어디로 갈까요?
안 그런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인가?
연구 완료. 당장 싸우러 가시죠. 다 끝난 싸움입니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다리 좀 움직여. 이거나 먹어라.
네, 그러죠.
더 일하라고요? 그렇게 합죠. 그러죠.
빛과 함께하리라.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십니까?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어디로 갈까요?
안 그런가?
이제 다 됐군요. 그런데 여기서 뭘 하고 계셨습니까?
그게 말이지. 여기 얼어붙은 황무지 어딘가에 고대의 차원문이 존재한다고 하네. 그걸 이용하면 서리안이라는 룬검이 숨겨져 있는 속실로 이동할 수 있다고 하고. 우린 서리안을 찾으러 왔네. 그런데 그 고대의 차원문에 다가갈수록 점점 더 많은 언데드가 나타나지 뭔가.
아서스 왕자님, 말가니스의 흔적을 찾지 못했습니다.
상관없다. 영원히 달아날 수는 없을 테니까. 부관, 여기에 우리 주둔 기지를 건설해라.
네, 왕자님.